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분위기가 최악으로 치닫고 있다. 올레 군나르 솔샤르 감독의 신뢰 역시 추락했다. 그러나 일단 맨유 수뇌부는 시간을 줄 것으로 보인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7일 뉴캐슬 세인트 제임스 파크에서 열렸던 2019-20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8라운드에서 홈팀 뉴캐슬에 0-1 충격패를 당했다. 이날 패배로 맨유는 2승 3무 3패를 기록하며 리그 12위로 추락했다. 경기력마저 좋지 않았다. 맨유는 경기 내내 제대로 된 공격 찬스를 만들어내지 못했고 뉴캐슬의 역습 한방에 무릎을 꿇었다. 여기에 맨유 상대로 골을 넣은 선수는 이날 데뷔전을 치른 2000년생 매튜 롱스태프였다. 롱스태프는 이날 좋은 활약으로 맨유 선수들보다 좋은 평점을 받기도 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 맨유 수뇌부들도 솔샤르에 대한 불신이 커지고 있다. 영국 데일리 스타는 8일 에드 우드워드 부사장이 솔샤르 감독의 전술과 동기부여 능력에 의문을 품고 있다. 구단 수뇌부들 사이에서 신뢰도도 떨어졌다라고 보도했다. 그러나 일단은 부상자들이 돌아온 이후까지 지켜볼 것으로 예상된다. 이 매체는 글레이저 구단주는 A매치 휴식기 동안 솔샤르를 경질해 발생할 패닉을 원하지 않는다. 폴 포그바, 앙토니 마르시알, 아론 완 비사카 등 영향력이 있는 선수들이 결장했다는 점도 감안했다. 만회할 시간을 줄 것이다라고 설명했다. 뉴캐슬은 지난 주말 맨유를 안방에서 1대0으로 제압, 이변을 낳았다. 뉴캐슬은 영건 매튜 롱스태프가 정규리그 데뷔 경기서 결승골을 터뜨렸다. 맨유 선수 출신 브루스 감독은 승리 후 경기를 준비하면서 퍼거슨 전 맨유 감독으로부터 조언을 들었다고 공개했다고 영국 일간지 가디언이 8일 보도했다. 이 신문에 따르면 브루스 감독은 정기적으로 퍼거슨 감독과 통화를 하고 조언을 구한다. 이번 맨유전을 앞두고도 도움을 받았다. 브루스 감독은 퍼거슨은 탁월하다. 조언이 필요할 때가 있다. 그는 항상 도움을 준다. 나는 그를 월요일 밤에 올드 트래포드에서 받아. 퍼거슨이 나에게 말해준 걸 알려고 하지는 마라고 말했다. 맨유는 뉴캐슬전 패배로 12위로 추락했다. 8라운드를 치른 현재 선두 리버풀과의 승점 차는 무려 15점으로 벌어졌다. 강등권과의 승점 차는 2점밖에 나지 않는다. 1989년 이후 최악의 시즌 출발이다. 맨유 솔샤르 감독은 궁지에 몰렸다. 그의 지도력을 두고 말들이 많아졌다. 발전이 없다는 비판의 목소리도 있고 시간이 더 필요하다는 얘기도 있다. 브루스 감독은 맨유 후배 솔샤르 감독에 대해 맨유는 현재 부상자가 너무 많다. 그 선수들이 돌아올 때까지 포기할 필요 없다. 나는 솔샤르 감독이 분위기를 바꿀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한다고 말했다. 맨유는 현재 폴 포그바, 마시알, 완 비사카, 루크쇼 등 주전급 선수 다수가 부상 중이다.